너 그거 신분증 어딨어?
응?
신분증. 음.
그러기에는 너무 찾는 게 어려워. 진짜 맛있는 데가 많이 없고 비싸기만 해 너무.
유튜브 이름 입 닫고 빵 먹기 하라니까. 파리바게뜨 이런 거.
<laughs> 왜? 입 닫고 어떻게 빵을 먹어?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그러니까 입 닫고 빵 먹기 해.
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아니 왜?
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아니 그거 나 걔 진짜 좋다니까 이 아이템이.
아, 입 닫고 왜 빵을 먹어?
아, 종철이 코로나 걸렸대.
<laughs> 종철이는 왜 이렇게 뭐가 그래?
몰라, 코로나. 아, 어, 저 저거 이- 이렇게 이렇게 뭐 집어먹어.
응?
어, 수고하세요. 돈대 길이길이.
아, 맛있다.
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
어떻게 오늘 붙을 수 있겠어?
아니? <laughs>
아, 벌써 그렇게 생각을 하면 어떡해. 여기네.
어, 여기야.
지하 주차장. 엄청 돈가스인데?
돈가스? 어? 너 그거 신분증 어딨어?
응?
신분증.
몇 건 가져가. 왜 나한테 있어?
나한테 신분증 없어.
나한테도 없어.
그래?
어?
아, 있다.
깜짝 놀랐네. 몇 건도 돼.
어.
돈가스지? 돈가스 튀김이라고 하지. 돈가스 샌드위치라고 하면 되지. 왜? 어렵게. 근데 맛있다.
아, 골프채 가져가세요.
아, 맞다. 골프채랑 요가 매트. 근데 너무 맛있는데?
다음 시험이 이월 십일일 날 있어.
다음 시험을 왜 자꾸 체크야? 한 번에 붙을 생각을 하라고. 근데 내가 처음에 얘기했지.
뭐가?
열 번은 할 거라고. 금지? 공회전 금지가 뭐야? 아, 그거 뭐야? 오늘 붙어야 돼. 왜 대답을 안 해?
다음 날, 다음 시험 이월 십일일.
아, 붙어야지. 갔다 와.
어.
잘 가. 어떻게 됐어?
아이, 불합격이야.
아, 언제까지 불합격이야? 어떻게 잘 봐? 공부를 하나도 안 했는데. 뭘 아까워. 하나도 안 아깝지.
<laughs>
이런.